이게 다양한 방법론들이 오늘 나올 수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출처 표시를 명확하게 하는 attribution과 그다음에 제대로 된 보상이 따르는 recognition, 이 두 가지가 지금까지 저의 경험으로는 굉장히 큰 키워드들이었다라는 경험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이긴 합니다.
인공지능 프롬프트에 특정 작가의 스타일을 입력한 결과물의 저작권 침해가 되는가? 스타일이라고 하는 그런 관점에서 분명히 아이디어 영역에 속할 가능성이 많지만, 다만 이런 스타일이 아이디어인가라고 하는 논의에 있어서는 idea expression dichotomy에 의해서 아이디어의 영역으로 볼 여지는 있지만, 그러나 우리 법에서는 타인의 성과를 모용하는 행위를 엄청 금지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 신문협회는 그 인공지능의 개발 그리고 활용에 사용되는 학습용 데이터는 공개를 해야 되고요. 이 공개는 법적으로 의무화를 해야 한다는 그런 입장을 갖고 있습니다.
AI가 지브리 이미지를 학습해서 이것을 생성하였는지를 소비자 또는 이용자들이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오픈 AI가 지브리 이미지를 학습하지 않았다면 소비자 기만의 어떤 우려가 있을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지브리 이미지를 학습하였다면 이제 저작권 침해의 문제가 등장할 수 있는 것이죠. 사실 그래서 학습 데이터 공개에 관한 문제는 이제 많은 인공지능과 저작권의 쟁점의 근간이 되는 쟁점이라고 일단 먼저 생각을 합니다.